내 부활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이 물은 세례를 뜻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고 주님과 이 연합하고 우리는 가짐으로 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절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어요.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주님은 길이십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길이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진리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고 나의 능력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난다고 했어요. 이 성령의 사람 거듭나게 하죠. 성령이 우리에게 정말 임하면 정말 이 가진 것과 이런 거에 관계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 살아가는 그 자체에 새만 보아도 꽃만 보아도 감사가 넘치고 이렇게 되는 관계인데, 바로 이 성령의 사람이 거듭남의 역사는 바람처럼 신비하다는 거예요. 바람은 불 때 보세요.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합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무가지가 흔들리고 내 얼굴에 바람이 싹 지나가고 따뜻함과 차운가 우리가 느끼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람의 존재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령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심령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아주 그냥 기쁘게도 하고 우리를 아주 담대하게도 하고 이 성령께서 그렇게 사랑하게 하고 즐거움이 넘쳐나게도 하고 이것이 성령께서 하시는 능력이에요. 가장 큰 능력은 죄인된 우리를 거듭나게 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외딴 섬에 30대 초반의 젊은 남자가 들어왔어요. 이 남자는 외딴 섬 이렇게 가면은 이 동네에 누가 왔나 이렇게 봐요. 지금도 강원도 이렇게 산골 같은데 조그마한 마을 한 30호, 50호 되는 데 가면 낯선 사람이 오면 동네 사람들이 쳐다봅니다. 이 섬에서도 그랬어요. 어느 집에 왔나? 누구 자식인가? 이렇게 관심을 가질 때에 그는 예수를 증거하라고 왔다고 그렇게 소개합니다. 그렇게 해서 동네 어른들과 사귀고 어린 아이들과 사귀고 이렇게 해서 그곳에서 목회를 시작합니다. 이 목회를 시작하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을 만났어요. 성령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만나게 해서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이 모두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기는 처음 시작할 때는 그렇게 시작하지 않았어요. 원래 이 사람은 죄인으로서 피해 다니다가 아버지가 목사였기 때문에 아버지 하는 걸 늘 보았기 때문에 그냥 흉내를 낸 겁니다. 목사 흉내를 내다가 성령께서 가짜 목사를 진짜 목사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예배를 드리는데 형사가 두 분이 찾아와서 예배 드리는 목사님을 끌어내립니다. 그때에 동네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났어요. 왜 우리 목사님을 그렇게 하느냐? 왜 우리 목사님을 너희들이 뭔데 잡아가느냐고 난리가 나고, 그럴 때에 그 목사님이 이야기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가짜 목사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 목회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증거하다 보니까 성령께서 내 안에 임하셔서 내가 가짜로서 도저히 복음을 증거할 수 없습니다. 나는 이 죄를 받고 감옥에 갔다 나와서 그 죄를 달게 받고 나와서 다시 이곳에 찾아와서 목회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주민들하고 약속을 하고 떠나갑니다. 이렇게 가짜 목사가 진짜 목사 되게 하는 것이, 이것이 거듭남입니다. 우리가 사회에서 정치인들이 이야기하는 것, 그거 변하지 않고 말로만 하는 것 거듭남이 아닙니다. 모양만 그냥 이야기하는 것이지 절대로 거듭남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대가를 치렀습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셨느냐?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하신 것입니다. 이 사랑이, 이 십자가의 사랑이 하나님의 능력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거듭남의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다 거듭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듭난 자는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성령이 임하기 때문에 생각이 새로워져요. 생각이 새로워. 정말 공부 못하던 자들도 이 머리가 이 지혜의 영이 열려서 공부도 잘하게 되고 집중력 있게 되고 이렇게 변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가장 복된 것을 주셨는데 생각할 수 있는 이 지식을 주셨고 물건을 만드는 재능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좋은 생각으로 좋은 물건을 만들어내는 것이지 저 북한처럼 나쁜 생각으로 사람 죽이는 핵폭탄을 만든다면 날마다 남한을 불바다시킨다고 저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 생각은 옳은 생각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듭남은 좋은 생각을 하게 한다는 거지요. 그리고 거듭난 자는 또한 좋은 생각을 하면서 정직히 행합니다. 이 정직이 사람을 가장 담대하게 합니다. 가장 담대하게 하는 게 정직입니다. 여러분, 아직 여러분들은 여기 후보생 되시는 분들은 사회에 안 나와 보셔서 잘 모르실 거예요. 이 직장 생활하거나 이런 거 할 때에 이렇게 남들이 좋아하는 그 와이로라고 하는 거 이런 거 먹으면은 담대함이 없어집니다. 첫 번째.
담대함이 없어진다는 것은 내 실력 발휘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매여갈 수밖에 없어요. 오늘날 매스컴에서 나오는 것 보세요. 그 훌륭하게 공부하시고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셨는데 어떻게 하다 잘못돼가지고 어떤 집 잘못된 데 갔다가 그만 창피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좋은 생각을 우리가 가지는 그런 역사가 성령께서 우리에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듭난 자는 정복의 영이 임합니다. 아이, 정복의 영? 우리가 군인이라고 이런 이야기하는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 나와 있어요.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이렇게 우리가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때에 거듭난 자는 정복의 영이 임함으로 담대하고 책임 있는 행동을 해요. 담대하고 책임 있는 행동을 한다. 우리 옛날에 배가 나포돼가지고 어떤 선장님 보시죠. 이게 담대하고 자기 생명하고 관계되는 일입니다. 지금 총을 가지고 옆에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용감하게 그 일을 행하지 않습니까? 내 생명하고 관계없이 그 일을 하고 총에 맞으면서도 그 일을 했어요. 이렇게 담대한 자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 장교의 계급장, 여러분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장교들 다 되십니다. 늦어야 2년, 그죠? 예. 그렇지 않으면 다 내년에 또 소위를 이렇게 진급하는데, 이 장교의 계급장은 어깨 아래에 달려있는 것이 없습니다. 어깨 다 위에 있어요. 어깨 위에 있다는 것은 바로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운명을 여러분 어깨에 맡긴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자는 우리 후보생들께서는 이 거듭남의 행동을 우리가 할 줄 알아요. 정직하고 담대하고 아주 공명정대하게 이렇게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책임 있는 행동을 하려면 보는 시각도 새로워요. 맨날 굽어진 거 보고 이상한 거 보면 이상한 영이 우리에게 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매사에 옳게 보고 오해가 없게 하고 편견이 없고 사랑스럽게 우리가 볼 줄 알아요. 모든 사물을 그렇게 볼 줄 알아야 합니다. 편견을 가지고 보면 안 됩니다. 굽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걸 갖다가 뭐 학연, 지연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혈연. 이것은 내 식구니까 봐주고, 우리 학교 출신이니까 봐주고, ROTC 출신이니까 감싸고, 이게 아니라 돼요. 이런 편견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롯의 아내는 보지 못할 것을 봄으로 말미암아 소금 기둥 되었어요. 우리가 보지 못할 것을 보았을 때 내 마음에 소금 기둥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보느냐, 어떻게 보느냐, 어떤 마음으로 보느냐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과 요셉처럼 믿음으로 보면은 비전을 가지고 또한 그 비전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듭난 자는 언어도 달라요.
미국은 good morning 이렇게 인사합니다. 아침에. 우리 한국 사람은 기지개 이렇게 해서 아이고 죽겠다 이래. 그러니까 이 나라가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에 어머니들이 애들 일로 와 코 풀어줄게 흥해 흥 해가지고 나라를 흥해줬어요. 엄청나게 잘 삽니다. 우리나라 외국에 나가시는 분 다 아십니다. 잘 사는 것 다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자살 1위의 나라가 됐어요. 아이고 죽겠다, 맨날 죽겠다고 그러니까 죽는 사람만 생겨서 OECD 국가 중에서 자살 1위의 그런 나라가 됐어요. 말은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 말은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 말이나 아무렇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말 속에는 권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은 말, 거듭난 언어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듭난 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모든 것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우리의 사는 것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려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데 무엇을 받기를 원하시냐? 물론 우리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기를 좋아하십니다. 우리 사람의 사는 목적은 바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사는 것이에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는 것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또한 우리는 섬길 때에 하나님이 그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 섬기는 것, 오늘날 이 시대가 요구하는 지도자의 상은 섬김의 사람을 요구하고 있어요. 여러분 똑똑하고 잘나고 이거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도와주고도 욕을 얻어먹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신데 백성의 어려움을 그리고 그 눈물을 닦아줄 줄 아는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지도자가 되어야 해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다 지도자가 되어야 하고 또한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지도자 되신 분도 또 계시고 그러신데 바로 백성의 어려움을, 백성의 눈물을 닦아주고 이렇게 나갈 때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굳건히 서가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23장 11절의 말씀으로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봉사하고 섬기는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거듭난 자의 그 바른 삶으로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며 또한 그런 삶으로 말미암아 늘 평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거듭난 삶에 대해서 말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충북 지역의 ROTC 후보생들과 또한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위해 거듭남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직 성령이